상속받은 주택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웬만하면 주택수에서 제외를 시켜주죠. 특히나 취득세나 종부세에서도 그렇고 양도세 비과세 판단할 때에도 일부 상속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상속받을 당시에 돌아가신 분하고 이 집을 상속받은 상속인이 같이 살고 있었다, 그러니까 동일 세대원이었다라고 하면 어차피 상속 전부터 이 상속인의 세대 주택에는 그 주택이 포함됐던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돌아가실 당시에 상속인이 아예 따로 살고 있었다라고 하면 원래부터 이 상속인의 일 세대에는 상속주택이 없었던 거고 상속으로 인해서 이 세대의 주택수에 껴버린 거니까 이때에는 이 상속주택을 없는 셈 쳐주겠다라는 취지거든요. 그런데 주택을 공동으로 상속받은 경우에도 소수지분 상속인인 경우에는 취득세나 종부세, 양도세 매길 때도 웬만하면 주택수에서 빼주죠. 그런데 이렇게 소수지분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동일 세대원, 그러니까 돌아가실 당시에 같이 살고 있었던 상속인이 이 주택을 소수지분으로 가져간다 하더라도 이때에는 마찬가지로 특히 양도세 비과세 판단할 때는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진 않아요. 물론 취득세나 종부세는 기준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양도세 비과세 판단할 때만큼은 이 상속주택은 돌아가신 분이 주택이 몇 개였는지 혹은 지금처럼 돌아가신 분하고 상속인이 같이 살고 있었냐 아니냐 따라가지고 판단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상속주택이 같이 엮여 있을 때 이게 소수지분이든 아니든 간에 여하간 이런 경우에 다른 주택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판단은 꼼꼼히 검토를 받아보셔야 돼요.